럭키블럭 대리깡.
저리감.
운 나쁜 사람이 다 주는 거다.
진짜? 진짜 다 주는 거다.
일단 형 거 가져가세요.
오케이, 가져갈게.
형 뭐부터 갈 건데?
당연히 이거는 럭키블럭부터 까줘야지.
Admin lucky block.
육칠이 말고는 좋은 게 없어. 그래서 그냥 고민 안 하고 바로 까버려.
와, 보여주나?
육칠이 나와라. 그, 어, 어, 아!
응, 아니야. <laughs> 아니 나오겠냐고. <laughs> 다음은 제 차례. 그냥 운 좋을게. 슛! 제발 제발 제발.
안녕하세요.
어? 로스퉁퉁퉁 시토스.
뭐가 더 좋은 거지? 내게 더 좋은 건가? 내 거가 이백이십.
아! 이백십! 아!
나이스! 넌 내 거야.
아, 운이 없다. 사실 메인은 지금부터다. 인정하지?
인정해. 시크릿이 제일 중요하긴 해.
제발 칠십 퍼센트 거북이!
안녕하세요.
좋은 거. 아니, 아까 거북이.
아! <laughs> 그럼 나는 개꿀이지롱. 파라스팟 let's go!
거북 거북.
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임?
이러면은,
이러면 형 거 훔칠 수밖에 없다.
아니 잠깐만.
도망가!